야, 이거는 범띠해. 아, 아, 호랑이. 야, 이마, 야, 고양이, 호랑이, 이거, 야, 어! 저런, 으슬 거리고, 어, 자, 다가옵니다. 이 무늬를 보면은, 내가 호랑이, 호랑이. 오우, 자, 야, 이 새끼야. 이마, 이따, 야, 꼬마.
어머, 요 왔어, 요 왔어.
가, 가, 움직, 움직, 움직.
요 왔어.
야, 움직이 말해봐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제 저 고, 고기 놨던 자리에 고양이 핥고 있어, 지금. 와, 이거는, 이거는 고양이가 아니고 호랑이도 호랑, 호랑이 새끼다. 야? 고기 냄새 맡고 핥고 있으면, 자, 지금, 어슬렁, 어슬렁.
어, 관심이 없잖아.
어? 이거는 완전히, 어? 내 말씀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이놈아? 나를 봤어? 아, 고양이, 고양이 호랑이 같이 생겨가지고, 임인년, 아, 첫날, 아, 보양을 보고 있습니다. 어슬렁어슬렁 고기를 먹고 갑니다.
뭔가 한번 쳐다.
자, 지금 학대.
감각이 없어. 감각이 전혀 없어.
자, 어슬렁, 어슬렁.